보는 매일 성경 십이월 금요일이지만 토요일 본문을 미리 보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에서 또 다른 문제를 발견합니다. 백성들이 안식일에 장사하고 일하는 일에 아무 꺼리낌 없이 있었던 것입니다. 곡식을 나귀에 싣고 들어오고 두로 사람들은 물고기와 물건을 팔며 안식일을 마치 평일처럼 지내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기인들을 꾸짖고 단호하게 말합니다. 너희 조상들이 이같이 행하여 벌을 받지 않았느냐? 그리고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기 위하여 해질 무렵 성문을 닫고 레위 사람들을 정결하게 하여 성문지기로 세웁니다. 또 느헤미야는 결혼 문제도 바로잡습니다. 유다 사람들이 아스돗, 암몬, 모압 여자와 결혼하여 자녀들이 유다 말을 못하고 이방 말만 하는 문제를 보고 크게 책망합니다. 솔로몬 왕도 이방 여자로 인해 범죄했음을 상기시키며 백성들에게 경고하고 죄를 제거합니다. 그는 마지막에 세 번이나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나를 기억하옵소서. 그는 사람의 인정보다 하나님의 기억 속에 남기를 원했습니다. 거룩함은 예배하는 시간에서도 나타나고 삶의 선택에서도 나, 드러납니다. 신, 신앙은 예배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는 선택이 이어져야 합니다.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은 느헤미야처럼 때로는 단호하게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 앞에서 정결함을 지키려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오늘 내린 작은 결단도 하나님의 기억 속에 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